라이딩을 진행하면서 무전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자주 했습니다. 우리 그룹의 상황을 선두에 알려야 했고 다른 그룹의 상황도 궁금했고요. 오늘은 무전기를 구입하지 않고도 라이딩 중 편리하게 무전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예상하셨듯이 핸드폰 어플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이 어플에 몇 가지 아이템을 추가해야 합니다. 바로 블루투스 이어폰 그리고 Push to Talk 버튼입니다. 이렇게 두 개는 원래 사용하던 조합이라 바로 이해가 됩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핸드폰 소리를 들을 겁니다. Push to Talk 버튼은 핸드폰 화면의 송신 버튼을 물리적으로 꺼내는 장치입니다. 이 버튼은 핸들바 어디에든 장착할 수 있고 가볍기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무전 시스템이 완성됐습니다. 오늘 리뷰하고 있는 이 제품은 리얼엑스라는 브랜드의 PTT 버튼입니다. 구성품은 플라스틱 소재의 작은 버튼과 두 가지 길이의 고무 밴드, 다양한 길이의 고무줄입니다. 고무 밴드와 고무줄은 부착할 장소에 따라 원하는 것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연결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zello 앱을 다운받고 간단한 회원가입 절차를 마칩니다. 화면 왼쪽 상단 메뉴에서 가장 아래 메뉴인 옵션을 누릅니다. Push to Talk 메뉴를 누르고 새 장치를 추가합니다. 리얼엑스PTT 버튼을 3에서 5회 연속 클릭해서 장치를 깨우고 블루투스를 연결합니다. 이렇게 세팅하면 과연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핸드폰이 기본 바탕이기 때문에 핸드폰이 터지는 곳이라면 거리에 제약 없이 무전이 가능했습니다. 예를 들면 서울, 부산, 더 나아가 미국, 한국 이 정도의 거리까지도 문제가 없죠.
핸드폰 배터리 소모량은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리얼엑스PPT.
리얼엑스PPT.
핸드폰을 잠근 상태에서도 알림이 오기 때문에 이 무전 어플 때문에 소모되는 배터리의 양은 미미합니다. 동시에 무전을 할 수 있는 인원수에도 제한이 없습니다. 그룹 인원이 30명, 100명이라고 하더라도 그 모든 인원이 동시에 무전을 할 수 있습니다. PTT 버튼을 사용하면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고서도 라이딩 중에 손쉽게 무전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어폰으로 음악을 듣는 중에도 자연스럽게 음악이 일시정지되며 무전 내용이 흐릅니다. 모든 제품에는 단점도 있습니다. 리얼엑스PTT 버튼도 단점이 있죠. 핸드폰이 터지는 곳에서만 무전을 할 수 있는 것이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외진 산속 같은 데서는 무전이 어렵습니다. PTT 버튼과 어플 사이에 약간의 delay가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고 2초 정도 지난 다음에 무전을 해야 하는 거죠. 하지만 이건 사용법에 적응되면 괜찮아집니다. PTT 버튼과 핸드폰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 블루투스 연결이 끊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전거를 세워두고 잠깐 이동을 하게 되면 연결이 끊길 수 있습니다. 끊겼을 때는 다시 블루투스 항목을 열어서 연결해줘야 합니다. 이어폰에 따라 주행 중 풍절음이 무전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라이딩을 하면서 전화통화가 원활했던 이어폰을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동호회에서 그룹 라이딩을 하거나 서로 페이스가 다른 친구들과 라이딩을 할 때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모두가 무전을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인원이 많다면 상황을 전달해야 하는 사람만 PTT 버튼을 사용하고 나머지는 이어폰으로 무전 수신만 해도 좋겠습니다. 또는 가족 라이딩을 할 때 페이스가 느린 아이들과 연결고리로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리뷰를 마칩니다.